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은 노숙장 어, 아이들 빛감 나온 거 보여드릴게요. <gasps> 와, 너무 이뻐서 제가 어, 이제 이거 그 노숙장이라는 거는 저의 캠핑장의 뒤에 출입 입구에다가 해놓은 거 내다 놓은 거 군생들인데 색깔이 너무 이뻐서요. 제가 이거를 좀 자랑 좀 하려고 합니다. 음, 지금 백봉구금은 막 꽃을 만개를 했고요. 까라솔을 제가 이렇게 많이 내다 놨거든요. 근데 까라솔 진짜 이뻐졌습니다. 와, 색감 좀 보세요. 이거 일월 금이라고도 하는데 까라솔 가운데가 완전 노란노란. 아우, 풍성하니 아주 너무 이쁩니다. 음, 초록이 거의 사라졌죠. 까라솔들이 정말 절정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가운데가 완전히 노란색으로 해가지고 어, 핑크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까라솔 가성비 참 좋잖아요. 가격도 착한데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어, 지금 비가 아침에 와가지고 비를 맞았는데요. 음, 요 아이. 요거는 골드, 골드코인 염자고, 예, 얘가 플로레센스거든요. 플로레센스도 핑크 라인. 음, 그래서 이쁘죠. 이거는 아돌피. 아돌피 철화도 이렇게 색깔을 예쁘게 <laughs> 내고 있어요. 아르제도 정말 예쁘게 지금 색깔이 바뀌어주고 있고요. 음, 보시면 까라솔이 많죠. 어, 레티지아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지네. 이거 꽃대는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음, 이거는 이제 중간에 키 큰 까라솔 밑에 숨어 있어서 그런지 햇볕을 못 봐서 <laughs> 어, 약간 음, 빨간색이죠. 아, 파란색이죠. 풀도 있네요. 자, 요거는 완전 빨강색, 러우금, 맥시젠 골드도 아직 색깔이 지금 노숙시켰는데 잘 안 나와요. 골드색만 나왔네. 자, 요거는 꽃대, 꽃대는 좀 잘라줘야죠. 이게 엘렌인데 <laughs> 이렇게 또 치렁치렁합니다. 아르제가 음, 이렇게 지금 색깔이 바뀌어주고 있어요. 꽃대는 잘라야 돼. 어우, 이거 묵은둥이거든요. 노숙을 시키고 있는 아르제. 색깔 이쁘죠? 그죠? 얘가 스노우퀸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스노우퀸. 오, 얘도 이쁘네. 철화플린 스노우퀸. 어, 또 노숙시키고 있습니다. 러우, 러우는 노숙의 흔적이 잘 생기는 것 같아요. 음, 하얀 이렇게 떼면 되는 거고. 스피나. 어, 스피나도 아주 빨갛게 색깔이 있고요. 음, 그리고 그다음 신데렐라. 아우, 이쁩니다. 신데렐라가 이렇게 이뻐요. 세상에. 등은잎이 치유리대. 노숙하고 목대 군생만 지금 내놨거든요. 제가. 음, 이건 버날렌스. 버날렌스도 이렇게 색깔이 이쁘면서 쬐끔하면서 이렇게 달궈져 가지고 이렇게 이쁠 거거든요. 야, 여기 뭐 숨겨져 있어 가지고 너무 빽빽하게 나눴나 봐. 아, 이거는 핑크로즈, 핑크로즈 이쁘네요. 로즈. 얘는 얘가 시트리나거든요.
음, 시트리나. 아이고, 사이사이 껴놔가지고 플로레센스가 숨어 있어요. <laughs> 이렇게 앞부분은 이렇게 노랗고 황금색, 뒤에 부분은 <laughs> 가려진 데는 이렇게. 햇볕이 이렇게, 이게 중요해요. 햇볕이. 여기다 놓을까? 음, 여기다 놓고 이렇게. 어우, 하얘 보면 지가 알아서 다 이렇게 <laughs> 떨어져. 떨어져. 이렇게 좀 띄어서 놔야겠다. 얘네들이 너무 가려져가지고. 오, 얘는 마커스죠. 마커스. 마커스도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걸 거예요, 아마. 음, 시트리나. 시트리나도 색깔 나오면 얘도 노, 핑크별? 핑크별이 되죠. 핑크별. 시트리나. 러우철화도 노숙. 홍매화. 홍매화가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와, 예쁩니다. 얘가 고스티예요. 고스티도 색깔 이렇게 예쁘게 내고 있어요. 음, 앙무고요. 얘가 까라솔이 진짜 예쁘죠. 얘는 노숙의 흔적이 생겼구나. 얘가 얘가 머큐리거든요. 노숙의 흔적이 있어요. 오, 얘가 이게 뭐지? 이름 뭐지? <laughs> 까라솔. 아, 우리 우리 별이 좀 나오고 싶어가지고. 자, 나오면 안 돼. 옆집 가면 안 돼. 어우, 백봉구 꽃이 만개를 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어우, 못하 어떡해. 이거, 이거 어떡해. 자, 백봉국에 이렇게 꽃이, 아우, 너무 예뻐요. 들국화보다 더 예쁘죠? 이렇게 꽃이 만개를 했어요. 밖에서 비도 맞고 다 지금 얘네들이 노숙하고 있는 거예요. 색깔도 나오네. 백봉국이 핑크 라인을 그려주네요. 음, 적기성, 얘도 아르제. 아르제. 제 피치스 앤 크림에 목대가 생겼거든요. 목대 있는 아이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 얘가 로스코프 생얼, 생얼 두근이 비치리다. 이런 아이들 지금 노숙시키고 있으면서 제가 어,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있거든요. 어. 이거 로치예요. 로치가 이렇게 예뻐요. 홍매와 까라솔 진짜 예쁘죠? 까라솔. 아, 러우가 이게 뿌리 알착이 이제 됐네, 합식했는데 대품을 제가 겨울에 뿌리 산 대품을 다 분리를 해서 다 뿌리를 잘라내고 심었거든요. 근데 뿌리 알착이 먼저 된 애들은 지금 얼굴이 살아나고 있고, 그렇지 않은 애들은 아직도 피는 중인가 봐요. 얘네들은 하엽, 하엽, 하엽 있는 거 보니까 살 것 같아. 합식을 한 거고요. 얘는 <laughs> 얘는 뿌리가 이상한가 보다. 아, 이것도 엘렌이에요. 엘렌 안에서 햇볕을 못 받고 있어갖고 내놨거든요. 이제 색깔 좀 변하고 있네요. 엘렌. 신동. 꽃대 자르면 이렇게 자구들이 나와요. 이게 신동이에요. 응, 꽃대 자르면 옆에서 자구들 이렇게 되고 있어요. 얘도 러우. 오, 얘도 뿌리 상한에 잘라서 합식하는 건데 뿌리 알착이 됐네요. 적기성. 얘 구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구 밀리미터. 어, 여기 마커스도 있고, 마커스, 음, 마커스가 이렇게 있어요. 합식해 놓은 거 마커스. 옛날부터 키웠던 거. 까라솔 얘 좀 봐요. 지 얼굴이 사라지고 꼬집기 한 것처럼 얼굴이 많이 나오고 있네. 어, 까라솔. 자기 얼굴이 사라지고 <laughs> 이렇게 되고 있어요.
까라솔 정말 예뻐지고 있죠. 라인이 찐 핑크의 라인을 주면서 예뻐지고 있고, 음, 이거 연봉이에요. 연봉. 오, 연봉도 목대 연봉 노숙 시키고 있습니다. 아까 저쪽에서 보여드렸죠? 골드캐슬. 얘가 멕시코 미인이거든요. 음, 오팔리다. 까라솔. 아우, 까라솔 이쁘죠? 아, 여기다 퍼플 딜라이트, 뭐 러우 금도 있고, 누다. 얘가 청법사. 오, 청법사 여기도 있었네. 청법사. 블루엘프 중간에 이렇게 껴갖고 있고요. 아, 플로레센스도 너무 예뻐지고, 줄리아나. 음, 얘는 줄리아나. 줄리아나도 노숙하고 예쁘고 있어요. 오, 예. 로치가 중간에 하나 있고, 꽃대는 잘라줘야죠. 꽃대. 노숙의 현장입니다. 노숙의 현장. 어, 제가 옥상이 그리워요. 옥상에 노숙시켰을 때 엄청 예뻤는데 지금도 사진 있지만 진짜 색감은 노숙이에요. 노숙이 답이에요. 색 어울리는 건. 수영은 별로 안 예뻐도 노숙이 답입니다. 오, 예. <laughs> 펜지 중간에 군생, 방울복랑. 음, 저게 뭐지? 청키인 것 같아요. 러우 저기도 있고, <gasps> 까라솔 너무 예쁘죠? 까라솔, 블루엘프. 음, 블루엘프도 노숙을 시켰다. 안에 있는 아이들하고 색감이 좀 다르긴 하네요. 자, 이거는, 이건 뭐지? 어, 페리도트도 이렇게 있고, 러우 있고, 음, 이거는 레드법사. 퍼플 딜라이트가 여기, 엄마 넘어졌어. 퍼플 딜라이트가 넘어졌어. 엄마는 웬일이야. 넘어져 있네. 바람이 불었었나? 왜 넘어졌지? 오. 야, 퍼플 딜라이트. <laughs> 이렇게 노숙을 시키고 있는 아이들. 어우, 색감 너무 예쁘죠? 화려하죠? 어우, 노숙이에요. 너무 예뻐. 떼사스로 보니까 더 예쁘네요. <laughs> 너무 예쁩니다. 자, 제가 키우고 있는 노숙의 아이들. 어우, 예쁩니다. <laughs> 예쁘죠? 음, 반대측에도 이렇게 지금 비 맞고 다 하고 이렇게 흑사가 이렇게 돼요. 이게 흑사거든요. 이렇게 빨갛게 주황색으로 나오거든, 오래되면. 이 플로레센스, 앙모가 이제 애기, 애기 잎이 나오고 있네요. 러우, 어, 홍령 에그리놀. 어, 여기도 백봉국이 하나 더 있었어요. <laughs> 얘도 아주 만개를 했네요. 음, 이런 거는 제스타도 있고, 방울복랑, 어, 합식한 아이들. 음, 조그만 아이들, 저, 뭐 뿌리 부실한 아이들 제가 분갈이 해가지고 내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빗물 다 맞고 했는데 이제 뿌리 활착이 다 됐어요. 음, 뿌리 활착이 돼서 크고 있어요. 이런 거 합식했거든요. 이제 목대가 상한 아이는 얘는 상해버렸네. 음, 얘는 뽑아야 돼. 건강한 아이도 합식했는데 뿌리 건강하네요. 그러니까 블루엘프 아주 통통하죠. 노숙이 약간 화상도 입었네. 갑자기 내놔서 그래요. 오늘 이런 것도 약간 화상 입었죠. 뿌리 활착. 얘네들 다 제가 뿌리 음, 안 좋은 애들 심어가지고 사발토에 심어서 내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자리 잡았어요. 음, 신동 꽃대. 신동 꽃대 떼, 꽃 떼면 자고 나오죠.
어, 얘는 아프네. 아픈 애들도 있고 그러네요. 건강한 아이들도 있고 그러네요. 음. 저게도 이렇게 노숙을 시키고 있는 아이들. 이제 뿌리 막 잡고 이제 탄력받아서 얘들 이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참, 다 뿌리가 없어갖고 다시 심은 것들이거든요. 뿌리가 없는 게 아니라 뿌리가 이상한 아이들, 겨울에 고생한 아이들을 심어서 이렇게 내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노숙의 아이들 이렇게 오랜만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키우는 노숙은요, 어, 키핑장 뒤에 있는 선반, 이제 뒤에다가 선반을 설치해서, 어, 노숙을 이렇게 시키고 있는데 색감이 너무 예뻐갖고 지금이 절정인 것 같아요. 이제 더워지면 점점 빠지겠죠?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랑을 합니다. 저도 이렇게 노숙을 시키고 있답니다. 킵장에서, 어, 다육이를 키우지만, 하우스에서 키우지만 이렇게 노숙을 시키고 있는 아이들은 색감이 기가 막히게 예쁘다는 거 여러분께 자랑합니다. <laughs> 아, 너무 예쁘다. 한번 이렇게 보여드려요. 음, 너무 예쁘죠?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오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저의 킵장 노숙 다육 자랑이었습니다.